대한민국 최초? <coughs>
<laughs> 아, 그냥 하시죠.
대한민국 최초 미용 라디오 방송 시즌2 미용사 아침을 활기차고 즐겁게 만들기 위한 방송입니다. 시작합니다. 재민원장과
함께요!
예! 지칠 줄 모르는 남자 미용계 비타민 재민원장과
노래하는미용사 미용계 김범수 이삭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침에 뭘 먹었더니 가래가 껴요.
<laughs> 이거 NG다 NG. <laughs> 저희가 아침에 간단하게 편의점 빵을 먹었더니 뭐라도 먹고 노래를 해야지 빈속에는 노래가 안 나오는데 오늘은 노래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9월 7일 월요일 아침 방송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그러고 보니까 어제 일요일이어서 손님들이 결혼식 많이 가시더라고요. 그래서 결혼하니까 또 결혼 노래가 생각이 나서 오늘은 축가 베스트를 한번 오케이 모아봤습니다.
맞아요. 축하 메들리.
그리고 첫 번째 축가는 어떤 것일까요?
나랑 결혼해줄래?
이승기입니다. 결혼해줄래?
나랑 평생을 함께 살래? 우리 둘이 알콩달콩 서로 사랑하며 나 닮은 아이 하나, 너 닮은 아이 하나 낳고 천년만년 아프지 말고 난 살고 싶은데 솔직히 말해서 내가 널 더 좋아해. 남자와 여자 사이에 그게 좋다고 하던데 내가 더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
나랑 결혼해줄래?
매일매일이 행복에 겨워서 괜시리 내일이 기대되는 사람. 왜 이리 왜 이리 떨리는 걸까. 보고 또 봐도 내게 제일인 사람. 검은 머리 파뿌리 될 때까지 우리들의 생이 다 끝날 때까지 손에 물을 묻혀도 눈에 눈물 절대 안 묻혀.
넌 나의 반쪽 가슴, 난 너의 반쪽 가슴 되어 쉬는 그 순간순간 널 사랑해줄게. 시간이 지나서 주름이 늘어나도 꼭 지금처럼 너와 나 영원히 함께 할 거야. 내가 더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
Hey, 너는 마치 어두웠던 내 삶을 밝혀주는 빛, 보글보글 찌개 소리로 반겨주는 집, 메말랐던 내 마음에 내려주는 비, 사랑이란 찬양에 담겨있는 시, 하늘이 정해준 운명의 끈, 너와 나의 만남은 천생연분, 이 세상을 다 준대도 바꿀 수 없는 내 삶은 오직 너.
사랑할게. 내가 더 아껴줄게. 눈물이 나고 힘이 들 때면 아플 때면 함께 아파할게.
평생을 사랑할게.
평생을 지켜줄게. 너만큼 좋은 사람 만난 걸 감사해. 매일 너만 사랑하고 싶어. 나랑 결혼해줄래?
<laughs> 결혼하겠다, 야.
그러게요. 결혼하겠다.
결혼해줄게.
프로포즈네, 프로포즈.
그러니까 가사말 진짜 잘 쓰는 것 같아. 너 닮은 아이 하나, 왜?
그러니까요.
<laughs> 나 닮은 아이 하나, 왜?
어떻게?
야, 둘 낳는 거네.
아, 네, 그쵸.
그치. 그러고 보면 어머니 대단하셔.
그쵸.
우리 집은 딱 둘 낳았었거든. 아들, 그러니까 그때 당시 어머니는 우리 엄마 아빠 그 계몽 운동이 아들 딸 구려먹고 둘만 낳아서 잘 살자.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안 좋으니까 많이 나면 안 되니까.
네.
셋부터는 뭐 혜택도 없고 뭐 그랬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근데도 다섯을 낳았다는 건 진짜 진짜 대단하신 거지.
진짜 대단. 진짜. 감사합니다.
그리고 네. 그리고 아이들 하나 키우는데도 엄청나게 돈도 많이 드는데 뭐 요즘이야 더 사교육비도 많이 들겠지만 기존에는 이제 그래도 그런 거 보면은 참 대단한 것 같아.
아, 장난 아니죠. 장난 아니죠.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요즘에 애들 이제 엄마들이 이제 유모차 태우고 이렇게 하면서 오잖아요.
네.
보면은 진짜 뭐 애기들이 솔직히 말해서 애기들 뭘 한다고 막 신발 막 나이키 신기고 막 키즈 막 폴로 키즈 입히고 막 비싼 거 다 입히고 오는데 제가 저걸 알까? 싶기도 하거든. 나 때는 조다시 니코보코 이게 최고였는데.
아, 진짜요?
네.
저는 뭐
시장에서 사는 옷이 최고였지 그때 당시는. 지금은 백화점 가지만.
맞아요. 전 옛날에
세반이라 그래서 구 홈플러스. 홈플러스 전에 세반이라고 있었어요.
까르푸도 있었어.
르카프. 아, 다 옛날 옛날 브랜드인가? <laughs>
아, 세반이 운동화?
아니요, 세반이라는 네, 거기 다 있었거든.
옷, 아, 그 마트 같은? 아, 그니까, 아, 진짜?
거기서 샌들, 어릴 때 샌들 많이 신잖아요.
음, 음.
애기들 보면은 그런 샌들 신고.
아, 그래서 어떤 분이 나한테 계속 결혼하자고, 요즘에도 맨날 손님들이 물어봐요. 원장님 결혼 안 하세요? 물어보지. 근데 결혼하면 뭔가, 글쎄, 생각의 다름이겠지만, 나는 결혼을 안 하고, 나 자신을 사랑하며 살고 싶다. 뭐 그런 <laughs> 생각이 가지는 거지. 본인은 어때요?
저는 하고 싶어요.
아, 맞아. 늘 어머니도 그런 얘기 하시던데, 일찍 보내야 된다. 그 성경 말씀에 보면 이삭의 와이프가 누구의 이름이?
리브가요.
리브가를 만나야 된다.
리브가를 만나야 된다.
리브가는 어떤 애예요?
리브가는 일단 되게 지혜로운 여자예요.
네. 아멘.
네, 지혜로운 여자고, 되게 순수한 여자.
순수.
네, 순수.
지혜.
이삭이 그때 당시에는,
네, 성경 말씀에는 뭐 어떻게 돼요? 이삭이는 리브가를 만나.
네, 그때 당시에는,
어떻게 만났어? 소개팅? 그런 건 안 나오나?
약간, 그쵸, 이삭이 아버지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이 주선을 했죠.
아브라함. 아, 리브가는 누구의, 리브가 누구의 딸이야?
근데 이삭이 반한 거예요, 리브가.
그건 안 나와요?
아, 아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그래.
네, 아무튼.
사돈지간일 거 아니야, 아브라함이랑.
그쵸. 근데,
아, 반했구나.
네, 반해가지고, 이제,
이삭이가. 순수한데 넘어갔어? 리브가가?
그쵸, 이제, 그 찾아갔는데, 리브가는 몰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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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삭이라는 존재를. 이삭만 알고 가요. 반해가지고, 자기 종한테, 뭐, 지금, 소위 말하면 지금 뭐, 번호 따는 식으로 <laughs> 관심을 가지게 했겠죠.
번호 따라. 음,
<clears throat> 근데 리브가가 이제 물 한 잔을 주면서 되게 막 다정하고 이쁘고 하니까 이삭이 반해가지고 알콩달콩 했는데, 보면은 이때 당시에 다른 사람들은 다 다처제 약간 그런 거, 약간 그런 게 있었는데, 이삭만 유일하게 리브가 혼자, 그게 되게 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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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일부 다처제. 음. 오, 오.
보면 다 있는데 이삭만 혼자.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그리고 둘이 하면서 이삭이 되게 리브가를 만나가지고 좀 많이 더 바뀌었죠.
지혜롭게?
그쵸. 리브가가 잘 케어해주는 덕분에.
그래, 여자를 잘 만나야 돼, 남자는.
그리고 이삭 아들이 <clears throat> 여기서 중요한 게, 결혼을 해서 이삭이 아들을 두 명을 낳아요.
음, 음.
이제 야곱이랑
야곱.
야곱?
말 잘해야 돼.
그러니까 잠시만요.
음악 하나 듣고 하겠습니다.
네, 생각 좀 해봐요.
제가 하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아, 나 MR 안 하기로 했는데 큰일 났네. 그럴지도 몰라. 널 만나기 위해 많은 날들을 아픔 속에서 내 눈물 속에서 보내야만 했었는지. 왜 웃기만 하니? 너라고 말해봐. 너도 나처럼 기다렸다고, 날 사랑한다고. 다시 슬픈 이별은 없다고. 혼자이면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밀려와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내 곁에 머물러 주렴. 내가 다시 꿈을 꿀 수 있게.
야곱이 맞네요.
그래도 가끔은 그 언젠가처럼 다시 이별이 또 찾아올까봐 난 두렵기도 해. 슬픈 내 눈빛 이해하겠니? 이것만 기억해줘.
기억해줘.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 많은 시간 지나 모두 변한데도 지금 이 설레임들을 아름답게 간직하는 거야.
사랑해 지금처럼 영원히 환한 내 미소 이젠 내가 지켜줄게.
혼자이면 언제나 끝도 없는 그리움이 밀려와
혼자이면 밀려와.
무엇 하나 시작할 수 없던 날들, 너를 만난 이후 다시 꿈꿀 수 있어.
이것만 기억해줘.
기억해줘.
너의 마지막 사랑이라는 걸. 많은 시간 지나 모두 변한데도 지금 이 설레임들을 아름답게 간직하는 거야. 아, 뿌듯하다.
어우, 어우, 어우.
아, 생 라이브 두 번째 했네, 두 번째.
결혼해서는 빡세다.
괜찮아. 아, 근데 임창정 그룹은 진짜 노래 잘하는 거야.
네. 그니까요.
아니면 자기 목소리에 맞게 튜닝이 됐거나. 그래서 결혼해줘가 결혼해줄래? 결혼해줘. 축가 베스트 한 10 안에 드는 곡들이죠.
네, 꼭 다 있는 거죠.
그쵸. 좋습니다. 자, 그래서 야곱 뭐라고? 야곱의 예서?
이삭의 아들이 에서랑 야곱이에요. 에서.
재밌다 이거.
에서랑 야곱인데, 에서가 장자예요. 야곱이 이제 둘째 아들이고. 근데 이제 이삭은 장자의 축복을 내리려고 마음을 먹었어요. 그러니까 장자한테 다 주고, 야곱은 이제 배제한 상태인데, 이제 리브가 입장에서는 에서보단 야곱이 훨씬 더, 그러니까 리브가는 야곱을 좋아했어.
네. 정리가나?
이삭은 에서를 좋아해.
신기하다.
근데 이제 이삭이 나이 들고 이제 눈도 잘 안 보이고 좀 심심한데 이제 리브가가 꾀를 쓴 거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속인 거죠. 그러니까 에서랑 야곱 사이에서는 에서는 아 장자 그런 거 다 필요 없다. 장자 명분 너한테 팔겠다. 명분 야곱한테. 그러니까 야곱이 꾀를 써가지고 에서가 배고파 뒤지겠는데 야곱이 뭐 이렇게 유혹하면서 형 이거 줄 테니까 나한테 장자 명분 팔아. 그래가지고 판 거죠. 그래서 이제 리브가가 그 이삭이 이제 죽기 전에 이제 축복을 내리려고 에서를 부르죠. 근데 이제 에서는 밖에 나가고 야곱이 에서가 털이 많아요.
가.
온몸에 털이 많아서 이제 리브가가 야곱한테 이제 온몸에 털 다 변장시킨 거야. 아들인 마냥. 첫째 아들인 마냥. 그래서 눈이 안 보이니까 이삭은 이제 리브가가 에서 데리고 왔다고 들어가요. 이삭, 야곱이. 그래서 이삭이 야곱한테 축복을 내린 거죠. 그래서 그 야곱의 축복이에요.
아.
되게
근데 이삭은 에서인 줄 알고 했는데.
그쵸. 이제 알게 되고 나서 이제 땅을 치면서 이제 막 후회했는데 이제
했대? 아, 그런 글귀도 있어요?
그쵸. 막 이삭이 이제 눈 야곱인 걸 알아요.
<laughs>
그래서 화도 나겠지만 뭐 이미 내린 걸 어떻게 해, 축복을.
이삭에게 그런 능력이 있었나 봐. 축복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이.
그냥 둘이 뭐 그러니까 하나님의 축복을 그 약간 교회에서 보면은 그거 하잖아요.
응. 맞아요. 목사님이.
아, 생각이 안 나네. 은사?
뭐 그런 거?
네, 아무튼 그런 개념이죠.
응.
그래서 야곱의 축복.
그렇구나. 야곱은 <clears throat> 지혜로운 여자네.
리브가가 힘을 쓴 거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쵸. 꽤 있는 여자죠.
이삭이가 이런 말씀 해주니까 재밌다.
아, 그래요?
왜냐면 이렇게 들으면서 뭔가 좀 깨우침이 있어요.
<laughs> 아, 사실 그전에도 이삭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 요즘 좀 더 많이 알고 있어요.
삶이 있다. 좋다. 그렇지. 왜냐면 본인의 이름이 거기서부터 이제 전해져 온 거니까.
그쵸.
그렇게, 멋있다. 이삭이 많이 컸네.
아, <laughs> 아닙니다.
자, 이제 우리 세 번째는, 요 노래 합시다. 우리 이삭이가 오늘 선곡한 MR은 바로 한동준의 사랑의 서약입니다.
네.
아우, 달달하게 불러주십시오. 리브가 어디 있는 거니? 이삭에게 오렴. 예서랑 야곱을 낳자. <laughs>
그토록 바라던 시간이 왔어요. 모든 사람의 축복에 사랑의 서약을 하고 있죠. 세월이 흘러서 병들고 지칠 때 지금처럼 내 곁에서 서로 위로해 줄 수 있나요? 함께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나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부르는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이룰 수 없다고 슬퍼했던 날들, 낯설었던 그 이별도 이젠 추억이라 할 수 있죠. 함께 걸어가야 할 수많은 시간 앞에서 우리들의 약속은 언제나 변함없다는 것을 믿나요? 힘든 날도 있겠죠. 하지만 후회는 없어요. 저 하늘이 부르는 그날까지 사랑만 가득하다는 것을 믿어요.
멋있다.
아, 사기 죽어요.
되게 잘하네.
네, 아이고, 원래 이렇게 어려운 노래예요?
나 모르지. 근데 노래 다 안 해.
네.
모른다고 했잖아.
네, 아니, 알긴 알아요.
역시 깔끔하게 잘 불렀어요. 아, 뭔가 소름 돋았어.
아, 겁나 어렵다.
힘든 날도 있겠죠 하는데, 막 소름이 쫙 돋았고, 그 다음에 우리 어제 방송 올린 거 지금 내가 한번 이거 체킹을 하는 중에 갑자기 우리 엄마한테 댓글이 하나 달랐어요. 여기 우리 엄마가 네, 복음성가 은혜스럽게 잘 들었어요.
진짜요?
항상 낮아지면 하나님이 높여주는 것이니 겸손하게 살아다오. 오늘도 잘 지내 하는데 막 소름이 확 돋았네.
겸손하게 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
<laughs>
네, 여러분도 우리 그쵸, 겸손.
겸손.
참 근데 어려워요.
네, 어려워요.
아까도 우리 이삭이랑 우리 리허설 하면서 슈퍼스타 K7인가? 그걸 보니까 나는 아무런 짓을 하지 않았어요.
네. 네.
근데 그냥 노래가 하고 싶었어요. 가서 그냥 오디션 봤는데 잘했나 보지. 그랬더니 이제 그게 유튜브라던가 이제 네이버 캐스트라던가 그런 데 올라가는데 어머, 그 사람을 알고 있는 사람이 되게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 쟤는 학교 다닐 때 어쨌네, 중학교 때 어쨌네, 쟤는 인성이 어쨌네. 사람들이 죄다 그 사람을 아는 이 먼지 조가리 하나라도 있으면 그걸 다, 네, 다 털어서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우리나라의 그 국민성이 문제인 것 같고, 그러다 보니 나는 아무렇지 않다라고 생각하지만 글쎄요, 상대방이 느꼈을 때는 그게 아무렇지 않을 수 있는 것이죠.
털어버려.
왜? 다 생각이 다르니까 보는 관점도 다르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겸손하게 뭐 미용사들의 아침을 활기차게 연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마음이지만 개중에는 또
그쵸. 그쵸, 그쵸.
뭐야 저 새끼들, 아니면 뭐라고 할 때 뭐 하는 사람 있겠지 당연히.
아니면,
왜? 근데 제가 늘 얘기했잖아요. <laughs> 아니, 듣기 싫으면 듣지 마. 그렇잖아. 그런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얼마 전에 제가 그렇게 뭐 듣기 싫으면 듣지 마라는 말을 한 적이 있었나 봐.
네.
왜냐면 스트레스를 받잖아 사실.
네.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고객에게 머리를 해줬어. 근데 그 머리가 그 사람이 마음에 든다고 했어요.
네.
당사자가. 그러면 된 거야. 뭐 친구들한테까지 가서 막 엄청나게 이쁘게 다 달라요.
아,
예, 그런 거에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뜻에서 전 말을 하는 거예요.
그쵸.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이삭이 머리를 잘라줬어요. 이삭이 자기는 마음에 든대. 근데 갑자기 친구들이 야, 너 머리 어디서 이렇게 잘랐어? 그러면 어?
아, 그쵸.
난 괜찮은데 하면서 필이 느낌이 확 상한다니까?
이게 와요. 어.
그러니까 아, 네가 잘라줄 거 아니면 말을 하지 마.
왜냐면,
그치?
예, 나는 못 보잖아요, 뒤에를.
응. 맞아.
근데 뒤에, 이거 이상한, 뭐, 이런, 이런.
맞아요.
파먹었어, 이러면. 어, 그런가? 그래서, 어떡하지?
응.
이러면서. <laughs> 그게 있어.
괜히 아니, 사람 심리라는 게 그렇다 이거지. 그러니까 당신이 뭐 그러니까 돈을 줘서 머리를 뭐 깎아줄 거냐 아니면 이런 거, 그러니까 전혀 관여 없으면 그냥 멋있다 해주는, 그러니까 좋은 말, 좋은 생각을 하게 해주는 것도 그게 우리가 해야 될 몫인 거예요. 괜히 막 안 좋은 거 불평 불만, 그다음에 어떻게 해서든 그 사람을 끄집어내. 그러면 그런 얘기 하잖아요. 끄집어내고 그렇게 하면 그 사람 당해. 똑같이 당해. 더 당하면 더 당하지 덜 당하진 않으니까. 그런 생각이 갑자기 들어서 겸손, 제일 어려운 게 겸손.
그러니까, 맞아.
뭐 벼는 익을수록 고개를 숙인다잖아요. 근데 그러니까 그런 게 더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연예인들 중에 스캔들 안 나고 욕 안 먹고 하는 연예인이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들 정말 유재석? 그런 사람들 있어.
유재석도 근데 있어요. 다 있어요. 근데 걔 중에 좋은 점이 더 많으니까.
그래, 없을 수 없어. 근데 신기한 게요, 사람을 직원도 마찬가지예요. 한번 눈에 거슬린 것을 봐서 그걸로만 보면 그렇게 보여요.
눈에 가시가 생기면
한도 끝도 없이 그렇게 봐진다니까. 그러니까 색안경을 끼지 말고 우리가 좀 좋은 시선으로 우리 대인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대인배니까 우리 넓은 마음으로 포용해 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노래 요거 하나 부르고 저희는 깔끔하게 저희 내일은 쉬니까 저희는 수요일날 아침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여러분, 이 세상 누구보다 행복한 미용 이야기를 여러분 쌓아가시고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9월 7일 월요일 또 한 주 즐겁고 신나게 시작하십시오. 지금까지 재민원장과 함께헤어! 서영은이 부릅니다. 널 사랑하겠어.
저 고쳤어요, 제가.
예.
미용사. 미용사.
내 뜨거운 입술이 너의
부드러운 입술에 닿길 원해. 내 사랑이 너의 가슴에 전해지도록. 아직도 나의 마음을 모르고 있었다면은 이 세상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이 세상
김종국 같아.
어려운 얘기로 너의 호기심을 자극할 수도 있어. 그 흔한 유희로 이 밤을 보낼 수
수도 있어.
하지만 나의 마음을
이제는 알아줬으면 해.
그대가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이 세상
예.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널 사랑하겠어.
널 사랑하겠어.
언제까지나
널 사랑하겠어.
지금 이 순간처럼 이 세상 그 누구보다
여러분,
널 사랑하겠어.
끝. 감사합니다.